예약 난방하기. 0에서 9시간 50분 중 원하는 반복 난방 시간을 예약하면 설정된 시간 간격에 맞춰 20분씩 반복해서 난방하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표시창에 예약 표시가 나타날 때까지 선택 버튼을 반복해서 눌러주세요. 예약 난방을 선택하면 온도 표시창에 예약 표시가 깜빡거리며 설정되어 있는 예약 난방 시간이 나타납니다. 예약 표시가 깜빡거릴 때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을 눌러 0에서 9시간 50분 중 원하는 난방 반복 시간을 맞추면 잠시 후 깜빡거림이 멈추고 현재 실내 온도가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난방 반복 시간을 03으로 설정할 경우 20분씩 3시간 간격으로 자동으로 난방 가동됩니다. 난방 반복 시간은 10분 단위로 조절 가능합니다. 난방 반복 시간을 설정하면 LCD창의 예약 시간에 따라 연소 표시가 나타나며 자동으로 난방이 가동됩니다.